안녕하세요. 늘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웃음으로 환영합니다.
반갑게 인사하기.
안 나오는 회원들을 걱정해서 안부전화합니다. 빨리 나오세요.
네가 안 나와서 보고 싶잖아. 이제는 매일 결석하지 말고 일찍 나와. 알았지? 그렇게 얘기했어.
저는 회원들, 그러니까 직원들 이름을 불러주면서 반갑게 인사하고 안부를 물어요. <laughs>
저는 회원들한테 맛있는 커피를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맛있는 커피 드시러 오세요.
나는 음료를 사드립니다.
저는 시를 좋아하는데요. 다른 분들을 위해서 시를 읽어주고 있어요. 잘 있어요.
관심과 사랑으로 바라보기.
좋은 날씨에 이야기하며 함께 걸어요.
당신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.